가고 저거는 일정하다. 변함없음.
그러니까 여기는 시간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는 속력으로 가는 길인데 이렇게 튼다.
아니야, 뭔, 뭔 소리. 설명을 완전 못 알아들었는 거 아니야?
그냥 속력으로 가는 거다.
완전 못 알아들었어.
맞지 않아요?
시간에 따라.
아니면 산을 올라가던가 산 이렇게 산을 올라갔다가 산이 이렇게 갑자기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롤러코스터처럼.
읽어, 야. 읽어, 읽어. 읽어, 읽어, 읽어.
<laughs>
읽어, 읽어.
읽을 생각 없어. 저 지금 읽을 생각 없어.
근데 저 그래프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저기다가 눈 딱딱 그려주면 토끼인데.
예.
아, 거기 말고요. <laughs> 거긴 귀잖아요.
여기?
아니, 거기가 귀야.
여기가 더 이상한데?
<laughs> 아니.
여기?
네. 귀엽죠?
아니?
근데 여기 입이 잘려 나갔어요.
왜요?
입이.
귀엽잖아.
여기 눈 아래로 다 잘려 나갔어요.
자, 얘들아. 우리 지금 단원 이름이 뭐였지?
그래프와 해석.
그래프와 그 아니 <laughs> 좌표와 그래프.
어? 아니. 아니, 좌표와 그래프.
좌표와 그래프. 어. 그래서 오늘은 그래프를 할 거고요.
해.
아,
귀엽잖아요.
안 귀엽다.
귀엽죠?
안 귀엽다.
별로 안 귀여운데?
귀엽죠? 귀여운데요?
안 귀엽다.
귀여운데요?
안 귀엽다.
알았어. 어. 그래프랑 그 그래프를 보고 해석을 해볼 거예요. 그래프 뭐 그려보는 문제 나 있으면 그려보기도 하고
재밌겠다.
어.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그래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랑 아예 달라.
잘 그렸어.
얘들아, 이거 지난 시간 거 복습 한번 해보자. 이렇게 십자가 모양 사분면이 있어요. 여기
네.
네.
이름 뭐예요?
어, 제일 사부, 제이 사부, 제삼 사부, 제사.
제일 사분면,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사사사사사사사 사분면,
아무튼 그럽니다. 아니, 저 머릿속으로 이미 돼 있어요.
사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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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사요, 사.
얘들아, 그래서 여기를 뭐라 그러지?
영 점, 원점, 영 점, 영 점, 원점, 영, 원점,
원점, 원점.
영 점 맞고 싶어?
원, 원점.
어, 원점. 그래서 여기를 보통 알파벳 O라고 했는데 뭐 그건 그렇고, 자, 얘들아, 요렇게 생긴 사분면 중에 지금부터 나오는 그래프들은 다 일 사분면만 사용할 거야.
음.
다 일 사분면.
와.
아, 그러면은 플러스네, 플러스.
그러면 그렇지.
다, 싹 다 플러스.
X좌표랑 Y좌표 다 부호가 뭐일 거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겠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단어들을 좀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뭐 어렵진 않아요.
예.
자, 일단은 변수라는 수가 등장을 합니다.
변하는 수.
변하는 수 맞아.
응?
그게 다야. 변하는 수를 변수라고 그래. 자, 얘들아 생각해봐. 비행기가 있어.
네.
네.
추락했어요.
활주, 아, <laughs> 그러지 말자. 그래서 너무 슬프잖아. 자, <laughs> 활주를 하다가 이륙을 하죠.
네.
그럼 활주를 하면 뭐가 변해?
위치.
고도.
위치.
고도.
아직 고도는 안 변하지.
안 올라갔어.
아, 아.
달리기만 하니까. 어. 그리고 이륙해야 뭐가 변해?
고도.
위치, 고도.
그치.
근데 위치도 변화.
맞아. 다 맞아.
고도도 변하는 거 아니에요? 딱, 딱, 딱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 맞아. 자, 그러면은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뭐 숙제 늘려달라고?
아니요, 예, 예, 예.
어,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비행기가 이륙할 준비를 해요.
조용히 해.
그래서 활주로를 달려요. 그럼 비행기의 위치 변하고요.
네.
그리고 속력이 변하겠지.
음,
점점 어때지니까?
빨라져요.
빨라지니까.
아.
어, 그리고 너희 말대로 고도가 변하겠죠.
어.
어, 그리고 또 항상 흐르는 거 뭐 있어?
시간.
시간. 시간도 변하겠지.
아, 왜 이렇게 어렵냐.
뭐가 어려운 거야? 얘들아, 그래서 사실 우리가 접하는 모든 애들은 다 변수야.
아,
근데 다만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 너네 운동을 해. 해.
네.
내 실력에 따라서 점수가 매겨지지. 그럼 점수는 변수네.
네.
항상 변하니까.
네.
아,
근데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보너스 이 점을 준대.
<gasps> 개.
그 이 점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해요.
걔는 우리가 상수라고 부를 거야.
아, 상.
어,
변수가 아닌 거지.
네. 항상 그거.
아,
차이 이해돼?
네.
예.
어, 어쨌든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여기에다가 변수들을 우리가 적을 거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비행기, 자, 어, 매 초당 시간에 따른 속력을 조사할 거예요. 아니면 시간에 따른 고도를 조사할 거야. 그럼 얘들아, 내가 여기다 지금 시간 적었지?
네.
네.
이거 X축이야, Y축이야?
X축.
Y, A, I, E, E.
X축이죠. 그쵸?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내가 고도를 적을 거야. 이건 뭐야? 무슨 축?
Y 축.
Y축. 자, 그러면은 어, 영 초일 땐 당연히 영 킬로미터? 킬로미터라고 할게.
영 킬로미터.
어, 자, 그러면 영 초일 땐 영 킬로미터. 그럼 영 콤마 영이고, 자, 일 초 흘렀어. 그랬더니 일 킬로미터야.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우리 그 좌표 나타내듯이 그냥 점 찍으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 초 때에 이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어. 그럼 또 이렇게 점을 찍겠지?
아, 이거 알겠다.
아.
그리고 삼 초 때 삼 킬로미터 됐어. 그럼 또 찍겠지?
아, 이거, 이거 그
원래 그렇게 빨리 가요?
그냥 내가 아무거나 한 거야.
다른, 다른 그래프 이렇게 주시.
그럼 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지금 이거는 내가 일, 일 초 때 조사하고 이 초 때 조사하고 삼 초 때 조사한 거겠네?
네.
예.
그러니까 내가 어, 일 콤마 일, 이 콤마 이, 삼 콤마 삼 한 거잖아.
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매 초 계속 조사했어. 일 초 때 조사하고 일 점 일 초 때 조사하고 일 점 일구 초 때 조사하고 막 그랬어. 그러면 사실 요 사이사이에 또 다른 속력이 계속 있겠죠.
네.
네.
근데 이 조사 기록이 무수히 많겠네?
네.
네. 엄청 많아요.
그러면 이런 무수히 많은 점들을 멀리서 보면 어떻게 보일까?
선.
영, 선.
선, 선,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딱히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매 순간 조사해가지고 선으로 나타낸 거야.
근데 만약에 그냥 특정 구간을 조사하는 거면 점으로 나타낼 거고. 근데 우리는 웬만하면 선으로 나타내게 될 거야, 이번 단원에서.
그게 주식.
얘 자꾸 옆에서 주식거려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얘들아 일 초 때 일 킬로미터, 이 초 때 이 킬로미터, 삼 초 때 삼 킬로미터 송 고도가 변해 안 변해?
아. 변해요.
변해요.
변하죠. 근데 늘어나는 비율이 어때? 달라져 안 달라져?
안 달라져요.
안 달라지지. 일 대 일이잖아 지금 계속.
네.
네.
그러면 이런, 이런 상황은 우리가 일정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부를 거고, 그래서 여기 이런 모양들이 나오고 있는 거야. 그럼 봐봐.
네.
고도가 높아지니까 진짜 말 그대로 높아지는 거라고 해요.
네.
낮아지니까 낮아지는 거라고 해볼게. 그러면 얘들아 이 순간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거 변함없다라고 인식하는 거잖아.
네.
네.
이게, 이게 무, 무슨 상황이야 이게?
계속 같다.
가만히 있는 상황.
가만히 있는 상황?
이렇게 있는 상황.
아니, 계속 똑같은 거예요.
그럼 제자리에 이렇게 멈춰 있는 거?
이렇게 계속 가고 있는 상황.
계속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똑같은 고도로.
똑같은 고도에서. 그치? 제자리에 멈춰 있는 건 아니겠죠?
네.
어, 일단 이거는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는 거야. 사 초 때, 오 초 때, 육 초 때. 근데 높이는 일정하게 달리고 있는 거지.
네.
음.
그래서 지금 고도가 변함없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뭐 어렵지 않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저런 문제를 풀다 보면 다른 상황들이 보이는데,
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추락.
너 추락 금지.
아, 비행기잖아요.
<laughs> 자,
아니, 이, 이, 그 도착 도착 도착.
비행기는 이제 가윤이가 너무 상상력이 풍부하니까 비행기 안 할게.
비행기 이렇게 가야죠.
아니, 추락 말고 도착.
자, 지금부터 됐어. 됐어. 안 할 거야. 너 상상력 너무 풍부해. 자, 이제부터 우리가 물병에다가 물을 담을 거예요.
어?
그게 더 이상한데.
뭔가 어려워 보인다.
물병에다 물을 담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물병.
에.
요렇게 생겼고요.
네.
오, 점점 지저분해.
두 번째 물병.
오, 오?
예?
오, 이상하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고요.
신기하게 생겼다.
세 번째 물병, 저거 뒤집어 놓은 거.
호리병.
예?
아, 에? 그런 게 있어요?
있나봐.
닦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네, 비효율적이네.
자, 요렇게 세 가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물을 담으면 시간이 흐르겠죠?
뭐지?
네.
아, 물이 흐르지 않을까?
시간을 X축에 나타내 볼게. 그리고 얘들아, 물을 담으면 뭐가 변할까? 또 시간만 변하나?
높이.
높이, 그치?
아,
물의 높이를 우리가 조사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 높이를 Y축에다가 나타내 볼게. 자, 그럼 일단 점으로 확인을 해보자. 내가 여기다가 물을 쪼르륵 담아.
네.
그러면 일 초 때에 뭐 만약에 일 센티미터, 들어갔어.
일.
네.
네.
근데 만약에 내 손의 속력이 일정해. 물 떨어지는 속력이 일정해. 그럼 이 초 때 얼마 들어가 있을까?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높아져 있겠지. 삼 초 때는 삼 센티미터 높아져 있겠죠.
삼 센티미터.
네.
네, 사.
진짜 기계처럼 일정하게 담으면. 그지? 그러면 이때는 이 그래프랑 모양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하죠.
안 변해요.
그러면 내가 방금 미리 얘기는 했지만 이때 우리 손으로 따르는 물의 속력은 어떤 거야?
일정해요.
일정량.
일정하다고. 이렇게 직선 모양은 우리가 속력이 일정하다, 뭐 높이가 일정하게 높아진다, 일정하다라고 부를 거야.
아.
그럼 얘들아 이제 예상해봐. 이제부터.
음.
높이가 일정하게 높아지나?
아니요.
아니요.
일단 확실히 아니겠지.
이게 갈수록 느리게 높아진다.
어떤 식으로? 갈수록 느리게.
이게 커지니까 갈수록
갈수록 느리게.
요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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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좋아, 좋아.
이게 최면 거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멀리서 봐야 되니까 일단 선일 텐데 여기 아랫부분은 사실 물 차오르는 속력이 어떻겠어?
빨라요.
빨라요.
빠르겠죠? 그럼 얘처럼 되게 좀 고도가 좀 있을 거야. 요렇게. 근데 위로 갈수록 서서히 어때져요?
네.
낮아져요.
느려져요.
어, 서서히 느려지지.
예.
그러면은 높이가 올라가, 올라가긴 하는데 서서히 올라가는 느낌?
아.
아.
근데 만약에 어떤 물병을 준비를 했는데 이, 이렇게, 이렇게
설마.
아니, 뭐 저렇게
<laughs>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생겼어.
이렇게.
네.
이게 무슨
그러면은 이때는 물의 높이가 어떤 식으로 변하는 걸까?
이렇게. 그니까, 이, 그니까.
와인병인가?
어, 어, 그치. 그래프가 꺾여야 돼, 이때는. 이거는 서서히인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예 다른 상황이 돼버리는 거지. 확 꺾이지.
냈다.
얘들아, 그러면은 아래가 빨라, 위에가 빨라?
네. 아래.
아래.
아래가 빠르지. 그럼 아래는 급격히 올라갈 거야. 근데 여기는
내려 내려요.
엄청 느리게.
일단 꺾여야 돼. 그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꺾이게 올라가.
아.
아.
이 차이 이해되니?
네.
아하하. 예.
어, 네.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럼 얘들아, 이거는 일단 일정해?
네. 아니요? 네? 이, 이, 아니요?
일정하게 차오를까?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갈수록 조금 빨리 되겠죠.
일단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되겠죠. 이게 너무 급격한데, 이렇게.
갈수록 빨리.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그치, 그치. 일단은 요렇게 살짝 누운 상태로 물이 올라오겠죠?
네.
네.
완만하게? 그러다가 요 위쯤 오면 갑자기 어떻게 돼?
올라가요.
빨라져요.
그치. 근데 그래도 서서히 빨라지는 느낌?
오!
어, 저 직선인데 거의?
곡선으로. 금방 차오르겠지?
네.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문제 나와요. 이게 문제 풀 때 재밌을 겁니다.
선생님 계속 볼 때마다 주식 같아져요, 얘들.
주식 하지도 못하면서.
요 아까 폰으로
어, 그래요.
근데 주식이 저럴 수가 없는데.
봤어요.
자, 문제만 바로 볼게요. 상황마다 해석을 달리해야 돼가지고 얘들아, 요번 단원은 문제 진짜 잘 읽어야 돼.
이게 뭐지?
한, 하나 잘못 오해하면은 바로 틀리거든요.
이게 뭐니?
다음 상황을 읽고 음료수 병 안에 남은 음료수의 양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그래프로 가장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희주는 학교 가는 길에 음료수 한 병을 사서 반쯤 먹은 후 자리에 두고 수학 수업을 들었다. 아주 착하군. 수학 수업이 끝난 후 희주는 남은 음료수를 모두 마셨다.
니은.
어? 어떻게 알았어?
반, 반 먹었어. 자리에 뒀어. 마저 마셨어. 뭐게?
니, 니, 니은입니다.
어, 일단 줄어들고 또 줄어들겠죠. 줄어들고 숫자가 또 줄어들고.
니은.
니은? 확실해?
니은이지 않을까요? 예.
네, 니은입니다.
걔 먹었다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놔두고
응.
꽉 차 있었다가 이거
뭐 먹었어요.
어, 어.
꼴깍 꼴깍이 아니고 뭐지?
예, 잠시만.
다 먹어.
음료수 반을 마시는데 십 초도 안 걸렸는데 수업을 이십 초 했다는 건가?
시간 안 나와 있잖아, 이 양반아.
시간이라고 <laughs> 몇 초가.
아니 근데 음료수 반, 반병을 먹는데 삼십 초도 이십 초도 안 되는데 저 그, 그러면 저거 한 수업을 사십 초 한 건가?
응.
<laughs> 저기
야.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는
어떡하지, 저 양반. 자, 어찌됐든 얘들아, 일단 여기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거. 음료수 샀지?
네.
네.
음료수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있어야 해요.
이거 고르면 진짜 이상한 애인 거야.
아.
여긴 제로에서 시작하는데 이거 고르면 안 되는 거잖아.
붓는 거죠, 이제.
어, 그쵸. 그래서 그치?
부었다가 놔뒀다가 부었다가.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아마 얘 아니면 얘일 텐데, 상황상. 근데 요, 여기 오해하면 안 돼, 이런 거. 어, 어찌됐든 해석은 잘했다.
아.
답 몇 번?
니은.
그치. 네.
아, 쉬운데?
이렇게 해석할 거고요. 자, 얘들아, 그럼 이 번. 내가 아까 했던 얘기랑 똑같아.
이게 뭐야 또?
A는 뭐게?
집에서 출발해서
모르겠는데요.
이 번입니다.
가는데 휴식 취하고.
그거 아니고요.
이거요.
이 번입니다. 가연아.
아, 네.
밑에 물병.
A A요?
네, 네. 맞아, 맞아.
어, A는 뭘까?
A는 저거 기역이죠.
아, 그래?
아니 아니 리을이죠.
아, 그래?
A는 기역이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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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이죠.
어, B는?
B는 B는 디귿이에요.
어. B는 디귿이에요.
B는 가다.
네.
어, 일단 확인해 볼게요.
아니요.
일정한 속력으로 물을 채울 때, 비울 때
네.
채울 때.
아니고 채울 때죠? 그럼 여기서 절대 고르면 안 되는 거 뭐야?
네. 리을.
리을.
그쵸. 네. 조심하고요. 자, A 답은 뭐라고?
A
기역.
기역.
그쵸.
기역.
일정하니까. B는 서서히 어때야 돼?
뚜도 이렇게 천천히. 네?
어, 어, 서서히 느려져야지.
네.
네.
어, 예. 그래서 뭐라고?
기역 디귿.
그치.
A는 기역, 얘는 디귿.
어. 그치. B는 디귿.
B는 디귿.
네. 잘 적어주세요.
어떻게 써야 돼요? 정답을?
짝지으면 되니까, 짝지으라고 했으니까, 뭐, A 땡땡 기역, B 땡땡 디귿, 이렇게.
자, 그래프 계속 해석해보자. 뒷장으로 넘어가서
아, 아니 진짜 주식 같은데.
자, 필수 삼 번 볼게요.
정답.
준서는 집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미술관에 자전거를 타고 가서 미술작품을 보고 같은 길로 돌아왔다. 오른쪽 그래프는 준서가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집에서 미술관까지는 직선이래요. 괄호 일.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도착했니?
몇 분 후에요?
응, 바로 해석해봐.
모르겠어.
미술관에.
모르겠어.
왜 몰라? 문제 다 읽었는데.
음,
삼십 분!
삼십 분 후?
네?
어디에요? 근데 뭐
문제에서 몇 킬로 떨어졌대, 미술관이.
이십 킬로미터.
그럼 이십 킬로미터 도달한 순간 도착하겠지.
열두 시 반에서 십일, 두 시간 반.
십사.
두 시간만?
네.
열두 시 반에 도착했다.
열두 시 반에 도착?
예.
그러면 질문이 도착 시각을 물었니? 몇 분 후에 도착했는지 물었니?
몇 분 후?
몇 분 후 빼면 되겠네.
두 시간 반.
음, 그래. 자, 그럼 확인할게요. 자, 아직 출발 안 했어.
네.
네.
어, 영 킬로미터야. 집과의 거리가 영 킬로미터. 집과의 거리가 서서히 멀어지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거네?
네.
몇 킬로에 도달해야 도착하는 거야?
네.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처음 도달한 순간이 여기야, 여기. 그래서 요 지점의 X좌표를 일단 봐요. 어, 여기 뭐야?
열두 시 반.
그치, 열두 시 반. 언제 출발했어?
열 시.
열 시.
그러면 열 시에서 열두 시 반이니까 몇 분 후?
두 시 반.
두 시간.
분 후. 분 후.
백오십 분.
백오십 분. 맞아.
네.
그쵸. 두 시간이 백이십 분이고 삼십 분 더 더하니까 백오십 분 후. 문제 잘 읽어야 돼.
아.
이거 다 신나게 찾아놓고 응, 두 시간 반 이러면 틀리는 거야.
아.
<laughs> 아, 왠지,
아.
아까부터 하고 있는 경고가 이거예요.
왠지 제 미래 같은데.
네. 자, 그리고 괄호 이 번. 준수가 미술관에 가는 길에 친구 집에 들러 머물렀다 갔을 때 친구 집에 몇 분 동안 머물렀는지.
아. 삼십 분.
삼십 분.
확실해?
네.
오. 어느 구간인지 보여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처음으로 멈춘대.
네. 팔 킬로미터 갔을 때요.
처음으로 변화 왔을 때.
오, 그치, 그치. 머무른 순간 거리가 어때야 돼? 변하면 안 되지.
일정.
그치?
네.
일정해야지. 그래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까지 머물렀네?
반.
그럼 몇 분 동안 머물렀어?
삼십 분.
삼십 분.
그치. 삼십, 삼십 분이라고 적으면 돼요.
얘, 얘 그래놓고 반분이라고 쓰면
반대 맞아야지, 그러면. 네. 자, 그렇고요. 그러면은 그 옆에, 아, 삼 다시 이 번 해보자, 우리.
지옥이야. 와,
삼 다시 이 번.
우와.
씨, 이게 뭐야.
아, 이거 재밌어.
와씨?
아까 우리 비행기 얘기랑 비슷한데 무선 무선조종 비행기 이고요.
추락했다. 추락했는데요?
아니 근데
무선조종 비행기라고.
아니 그러니까 무선 조정이 이, 이러, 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이, 이렇게.
사람 없다고.
그니까요.
조종을 잘 못했나 보지. 자, 어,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를 시간에 따라 나타냈다.
아, 네.
한번 옳은 거 골라봐. 상황 이거 보면서. 기역 맞아?
기억 맞아요.
진짜 맞지?
에, 예, 맞, 에, 아니, 네, 아니, 어, 아니죠.
맞잖아. 왜요?
그러면 몇 분인데? 그게 아닌 거잖아.
이십사 시간. 예, 저, 저 시간이라고 써 있, 저 시간이라고 써 있,
아, 이십사 분이네? 분 맞잖아. 분 맞잖아. 이렇게.
분은 시간이 아니야?
그러네. 아, 그러네.
아, 진짜.
설마 무선 조종을 이십사 시간 했을까? 그럼 얘는 맞는 거죠?
네.
어, 총 이십사 분. 니은 맞아?
삼십 미터. 네.
맞죠?
네, 가장 높게 도달했을 때. 너무 맞죠? 디귿 맞아?
높아지다가 낮아지는
낮아지가 높아지는 건 십사 분 아니죠.
아니에요?
이십 분에서 이십, 이십이 시간 사이인데.
열두 시 십이 분에서 십사 분.
십사 분 뭐야?
다시 높아지는 거.
저거 저기 저기잖아요. 저기 맨 끝에. 맨
맨
오!
끝자락에.
끝에지.
아니죠.
아, 맞아.
오, 그, 어, 맞아, 맞아, 맞아.
이십.
낮아지는 순간은 많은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
맞죠?
다시 높아지는 거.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 순간. V자 모양이 여기밖에 없죠.
십사 분이 아니에요.
네.
예.
어, 언제 다시 높아져?
이십 분대.
이십이 시.
이십 분 후.
예, 이십 분.
어, 이십 분 후 높아지죠.
네.
해석이 잘 되고 있어?
네.
네.
어, 리을 맞아?
맞죠. 아니, 음, 음, 아니죠.
이십 미터. 맞죠? 맞죠?
아니죠.
맞죠?
그럼 언, 그럼 언젠데? 저게 아니면.
아, 근데 두 번이네?
그래서 질문 잘 읽어야 돼.
두 번인데 어떡해요?
어?
질문을 잘 읽으라니까?
처음으로 이십 미터가 되는 것은 처음으로 이십 미터가 되는
어, 어.
그럼 팔 분 맞죠?
것은
맞죠?
지금 이십 미터가 되는, 요, 요거잖아.
네.
네.
이십 미터가 되는 순간이 한 번, 두 번이에요. 그쵸?
네.
네.
처음이니까 여기지?
네.
네.
이거 맞아?
네.
맞아요.
맞죠?
아, 맞잖아.
어, 이건 맞죠?
아, 아니 난 저길 생각했는데 오른쪽.
처음 문제 읽어.
아, 예.
문제 읽어. 한글이야.
무선조종 예.
어, 미음 맞아?
십오가 뭐야?
십오 미터.
되는 것은 총 두 번이다.
아니요? 아니에요. 세 번이에요.
맞지 않아요?
아니야.
두 번. 아, 세 번이네.
아니야.
세 번이네.
아니야.
아주 정확히 보려면 그냥 이, 이거 이십 미터일 때처럼 선 하나 그어놓고 내 선이랑 그래프랑 만나는 횟수 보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오, 이런 이런 새로운 방법이.
이해됐어? 어, 이 방법 많이 써봐.
네.
그래서 요거는 세 번이니까 아니고 답 뭐라고 쓸 거야, 얘들아?
기역, 니은, 리을.
가나. 가나라.
그치. 기역, 니은, 리을. 잘 써놓으세요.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
그쵸.
좀 쉽긴 한데, 예.
그래요. 그, 맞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자, 뒷장 백십팔 쪽.
이건 또 뭐야? 이, 이건 왜, 물통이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백십팔.
글쎄요.
이렇게 만드는 거 있어.
자,
이게 뭐야?
과학 시간에.
이번에는 한 좌표 안에 그래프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에? 아, 이놈의 동생이랑 형 좀 동시에 같이 좀 가자. 어? 왜 자꾸 이런.
아, 동시에, 동시에 갔어.
맞아, 맞아, 맞아. 오, 해석 잘하네.
동시에 갔는데.
같이 가자고요. 같이 손잡고. 아!
같이 가, 가긴 했어. 같이. 뭐, 소, 속력이 다를 뿐이지.
아니.
자, 집에서 출발하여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공원까지 직선도로로 이동할 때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나타냈어요. 공원까지 얼마나 떨어져 있다고?
일 킬로미터.
응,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 집이랑 공원이. 자, 괄호 일. 동생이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형이 출발했나요?
사 분 후요.
사 분, 아, 사 분 후.
사 분 후? 어, 동시에 출발하질 않았구나. 출발 시간부터 다르구나.
예.
네, 사 분 후.
아, 진짜 좀 동시에 출발해가지고 동시에 손잡고 가가지고 동시에 출.
자, 괄호 이 번.
네.
형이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과 만났나요?
아.
팔 분 후!
어떻게 찾아야 돼?
빼야 돼요.
어?
겹친 거, 겹친 거.
겹친 거. 그렇지.
아.
거리가 같아야 만나잖아. 이 지금 거리 다르잖아.
음, 오 학년도 풀 수 있겠는데?
어, 여기는 거리가 같지? 시간도 같고 거리도 같고.
네.
네, 그래서 이거 뭐라고 해야 돼?
팔 분 후.
팔 분 후.
그치, 팔 분 후. 됐고, 공원에 도착하고 몇 분 후에 동생이 도착했나요?
공원이고.
근데 형이 집에서 출발한 다음 아니에요?
응, 형이 동, 형이 도착하고 몇 분 후에 동생이 도착했나요?
몇 분 후?
구십 분.
구십 분?
아니, 구십, 어, 예.
에? 구십 분이라고?
아, 구십 분이 아닌데.
십이, 팔 분.
아, 잠시만요.
팔 분? 응.
아니, 형이 집에
육 분!
육 분?
육 분 후. 아, 육 분, 예. 육 분 후.
그럼 형, 형 언제, 언제 도착했어? 몇 분 후에 도착했어?
십사, 약 십사 분?
십?
약이요?
십사 분.
십사 분에 도착했지.
십사 분.
네.
형은, 형은 십사 분 후에 도착했어요.
에?
동생은 언제 도착했어요?
이십 분.
이십 분. 동생은 이십 분. 자, 몇 분 후에 도착했어?
육 분.
육 분.
그치, 육 분 후.
내가 맞잖아.
나이스.
아니, 선생님, 이 번인데 형이 집에서 출발하고 아니에요?
응. 뭐가? 이 번?
네.
맞아, 질문, 뭐, 질문이 그러잖아. 형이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과 만났냐고.
근데 그 동생보다 사 분 늦게 출발했으니까 사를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저거 동생 그래프예요?
아니, 형이요.
아, 모양을 잘못 봤네.
네.
형은 언제 출발했어? 이때 출발했.
네.
이때 출발했지.
네.
네.
그리고 이때 만났지.
네.
형 입장에선 몇 분 후에 만났어?
사 분 후.
사 분 후.
사 분 후에 만났네.
아, 그러네. 오,
으이.
오, 그래프를 못 봤어.
예리한데?
나이스. 아마 이번 숙제 너네 다 맞겠다.
대박인데? 나는 똑똑한데?
그렇게 선생님 생각하면은 이제 저희가 더 많이 틀려오거든요.
미리, 미리 실망을 하시면 나중에 가서 실, 실망 안 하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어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생각보다 잘했네 이럴 수 있어요. 저희가 아 다 못 채우겠다 한 하면 한 열 개 틀려요. 아이고 아 얘 못 채우겠다 했는데 열 개 틀려. 아 낫네 이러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인간의 심.